야, 끝난다.
아, 맞다. 나 공식 또 못 가져왔어. 아.
어?
너랑 똑같이 두 번 못 가져왔어.
한 번 안 가져오면 돼.
예.
루이스.
아, 이건 저야. 어, 지금 어디까지 나가요? 길이 그거 증명까지 나가요?
응. 자, 봐봐. 자, 부등식이야. 부등식. 부등식.
명제는 갑자기 왜 부등식이?
자, 부등식이 자, 수상에서 맨 마지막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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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단원 정도의 부등식이 있지, 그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부등식. 자, 부등식은 이런 부등식이야. 조건 부등식. 그러니까 x값에 따라서 만족하는 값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따라서 쟤는 부등식을 뭐라 그래? 부등식을 푼다. 따라서 해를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부등식을 다 조건 부등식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다 이런 얘기야. 알겠니? 알겠니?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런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뭘 얘기할 거냐면 절대 부등식. 이 이름이 절대잖아. 절대. 이름이 이름부터 절대라고 써 있으니까 이거 뭐야? 무조건.
절대.
무조건 성립하는 자, 부등식을 우리가 절대 부등식이다.
뭐 항등식 같은 부등식이에요?
그렇지. 항등식 같은 느낌이지. 방정식에서 항등식의 느낌으로 부등식에서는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그러면 누군가는 태클을 걸겠지? 어, 이거 왜 무조건 성립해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얘를 보고 뭐를 해야 되겠어? 부등식을 그렇지, 증명해야 된다.
증명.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부등식을 증명할 거고 그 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부등식조차도 명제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명제의 뜻이 뭐였어?
명제요? 참과 거짓을 확실하게.
참이나 거짓이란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렇죠. 식이나 문장 같은 걸 우리가 명제라고 얘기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네.
식이야, 식, 식.
방정식도 명제예요?
방정식은 명제가 될 수 없죠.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으니까
방정식 명,
아, 방정식은 집합,
x값에 따라서.
그것도 명제 아니야?
집합.
방정식만 갖고 왔을 때는 얘기할 수 없고 방정식의 해가 뭐다라고 얘기하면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으니까 명제가 되겠죠.
네, 방정식은 집합이죠.
방정식이 집합이야.
방정식이 집합이라는 얘기는 뭐를 근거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x제곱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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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x
저번에도 그거 물어봤지 않아? 아니.
안 물었어.
안 물어봤어.
물어봤어?
야, 예지몽 꿨니?
아, 아.
음.
어?
예지몽 꿨니? 쩌는데? 예지몽 쩌는데?
어, 예지몽.
자, 일단은요, 우리가 부등식을 증명하기 전에 자, 대소 판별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야 돼요.
개쩌는데?
그러니까 누가 크고 누가 작니? 라는 걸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을 일단은 먼저 익혀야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 빼.
왜요?
어.
아.
자, P하고 Q 누가 더 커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P하고 Q 누가 더 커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빼버려요. 그러면 P 마이너스 Q가 양수일 수도 있고 P 마이너스 Q가 영일 수도 있고 P 마이너스 Q가 당연히 음수일 수도 있겠죠. 그죠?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자, P 마이너스 Q인데 여기에 루트가 들어있대요. 루트를 우리는 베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자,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야. 나중에 이거는 그냥 중간중간에 니네가 그냥 섞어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니까 기본적으로 니네가 딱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여기서 지금 요걸 안 썼네. 자, 당연히 P 빼기 Q가 양수면 P가 Q보다 큰 거고요. 당연히 P가 Q랑 똑같은 거고요. 당연히 P가 Q보다 작은 거겠죠. 그러면 저렇게 나눠주면, 여긴 소문자 썼네. 미안. 자, 만약에 P랑 Q랑 값이 있는데 값이 있을 수도 있고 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상관없어요. 자, 나눠주는 상황이 되면 빼주는 게 안 됐을 때 나눴을 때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나누는 게 편한지 빼는 게 편한지를 니네가 구별을 해야 돼요.
이게 일보다 큰지 일인지 일보다 작은지.
그렇죠. 왜냐하면 얘네들을 비교했을 때 당연히 누가 양수 양수 음수 음수 비교하지 양수랑 음수랑 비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는 부호가 같은 거죠. 무조건. 음수 음수를 둬놓고 누가 더 작니 누가 더 크니 물어볼 필요가 있니? 양수 양수 가르쳐주고 물어볼 필요가 있는 거지. 양수하고 음수를 니네들한테 주어주고 누가 더 크니? 이거 바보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같은 거끼리 가르쳐줬을 때는 나눴을 때 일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위에 게 아래 거보다 큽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됐어? 뭐 밑에는 다 똑같은 얘기니까. 뭐 이거 일이면.
이게 일보다 작으면 각각 니네가 어떤 얘기를 쓸 수 있을지 그대로 어 그대로 쓰면 돼요.
어. P는 Q, P가 Q보다 작다.
자, 그러니까 저 머릿속에 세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아도 그냥 빼도 되고, 루트가 있으면 그냥 빼면 안 되잖아.
네.
안 빼지잖아. 그지? 그러면 제곱해서 루트 날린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 제곱해도 돼요? 라고 물어볼 거 아니야. 제곱해도 괜찮아. 대소관계는 안 바뀌어. 알았어? 제곱해도 큰 게 크고 작은 게 작은 거야. 이해돼?
근데 음수는 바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부호가 지금 똑같은 것끼리 물어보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음, 음이었는데 제곱해서 만약에 크다라고 하면 반대로 얘는 더 작은 애지. 그 정도는 니네가 생각을 해서 해야지. 이해돼?
네.
어? 다 양수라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똑같이 얘기하면 되고, 둘 다 음수인 경우도 제곱해서 생각을 했을 때는 같은 얘기를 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조금만 쓰면 돼. 몇 개만 더 쓰면 돼. 자, 절대 부등식이라는 게 있는데 첫 번째 이런 거예요. 헐? 이게 절대 부등식이라고요? 이거 뭐니?
완전
그렇지, 완전 제곱식이지. 그럼 여기 뭐라고 써있어? A, B는 실수란 말 써있지. 음, 이거 허수 나오면 안 되겠지? 그지? 허수 나오면 안 되지.
네.
제곱하면 음수 되잖아. 맞아? 실수란 얘기가 나왔을 때 뭐가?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되니까 당연히 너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런 거는 증명을 해줄 필요도 없어. 니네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야. 무슨 얘기야? 이런 거잖아. 얘들아, 실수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앞에 판별식, 수상에서 판별식 얘기할 때도 엄청 많이 썼던 얘기라고. 자, 요런 얘기가 절대 부등식의 아주 기본적인 자, 부등식이다. 절대 부등식에 속하는 기본적인 부등식이다. 이런 거는 니네가 그냥 실수란 조건만 있으면 어 제곱하면 영보다 크잖아요. 몇 줄 쓰면 그냥 증명 끝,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것도 있어. 옛날에 옛날에 배웠던 거.
아, 기억나요. 이거 이분의 일 아니에요?
그죠? 자, 요거 아니면 뭐지 또? 이거? 이것도 기억납니까?
둘 다 기억나요.
어, 똑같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꿨죠? 이분의 일 해서 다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하면 A 빼기 B 제곱, B 빼기 C 제곱, C 빼기 A 제곱.
A.
자, 이렇게. 이거 기억납니까? 자, 두 배, 두 배, 두 배 해도 A 플러스 B 제곱, B 플러스 C 제곱, C 플러스 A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자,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런 얘기 해주면 돼. 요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일 때가 없어요. 이건. 아, 영일 때 있겠다. 다 영일 때 있네. 이거는 다 영일 때. 그때밖에 없죠. 왜냐하면 얘는, 그러니까 이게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 되게 중요해. 자, 등호 성립하는 것만 다 뽑아서 얘기할게.
음.
등호는 첫 번째 a 플러스 b가 나왔을 때 a가 마이너스 b일 때 성립하지. 왜냐? 왜 등호일 때가 중요하냐? 왜 등호가 성립할 때가 중요하냐? 그때가 최대 아니면 최소거든요. 그때가 최대 아니면 최소기 때문에 항상 질문을 그때 최대 최소를 물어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지를 찾은 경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를 조금 유심히 기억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라고 얘기하면 a랑 b일 때 성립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얘는 언제 등호가 성립하니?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돼야지만 등호 성립하지.
A는 B는 C.
그렇지. 얘는 요거일 때, 자, 등호 성립하겠죠. 얘는 언제 성립하니?
A는 B는 C는 영.
얘는 이게 영이고 이게 영이고 이게 영이 돼야 돼요. 그죠?
A는 B는 C는 영.
그렇죠. 얘는 요거에다가 얘까지 성립해야지 그때 등호가 성립한다. 뭐 이런 얘기. 조금 디테일한 부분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
음... 평균 산술 기하 조화가 뭐가 뭐예요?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이런 게 있어요.
그죠? 선생님 어디 있어요? 있어요.
응?
다, 다 썼어 앞에. 우리 수업 있어요.
자, 이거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하고 증명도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
오.
자, 삼 번.
그냥 여기에 너가 그린 게 보여.
항상.
자, 일단 이건 쓰기만 하세요. 쓰기만.
산술 기하 조화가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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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요거도, 자, 등호는 요거를 산술평균이라고 이걸 기하평균이라고 이걸 조화평균이라고 불러요. 이게 나중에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요.
아, 그냥 이름이에요?
어, 이름이야, 이름. 등호는 자, 이것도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지 하셔야 됩니다.
A 플러스 B 평균이 산술 평균이 저희가 원래 쓰는 거.
그러니까 니네 시험 보고 평균 내는 게 그냥 산술평균이라고 원래 부르는 거예요.
코, 사,
코시 아니에요?
코시 짝대기 슈바르.
어, 코시와 슈바르츠가 만든 부등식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아, 그 두 명이 합동으로
네네네네네네네 맞습니다.
와,
뭐 수학자예요?
네네네네네.
악당이다.
공과, 음.
둘이 관계가 어떻게 돼요?
연인 관계.
연인 사이의 수학?
아니, 그냥 그 형제쌍
아니면 같이 일하는 조수와 이제.
자, 등호는 분수.
어우, 어지럽다.
왜 어지러워?
아니, 갑자기 영대 뭐 증명하다 갑자기 이런 거 나오니까 좀.
아, 근데 그 증명이 더 어려워.
자, 이거는 지금 여기서 에이비만 갖고 얘기했는데 얘는 문자가 A, B, C, D, 점점점, 얘도 A, B, C, D, 점점점 계속 늘어나도 상관없는 얘기예요.
이게 증명인데.
삼 번, 사 번은. 뭐 그것까지 내가 증명할 필요는 없지만 문자가 늘어나도 성립하는 걸 보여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럼 이 번도 늘어나도 이 번도 늘어나도 그냥 다른 데 더 넣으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걸 조합을 시킬 겁니까? 너무 많잖아요. 겨우 세 개짜리 맞춰놓은 건데 네 개만 들어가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져서 증명하기가 힘듭니다.
어우.
됐어요? 자, 요렇게만 일단 공책에다 적어 놓으시고, 자, 요거를 오늘 뭐니? 무슨 요일이니 오늘?
수요일.
그렇죠, 수요일이죠.
저희한테 쓰라고 하시는 거 아니죠?
됐어요.
어려운데.
자, 여기 적어놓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주시, 해, 해줄게요. 그 다음에 숙제는 자, 뭐, 뭐
정성은 없.
정성은 없지?
뒷모습이 선생님한테
사십이 페이지까지 선생님 숙제했는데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네.
알피엠이요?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사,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네? 저희 사십구 페이지가 절대 부등식인데요?
자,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에?
근데 선생님 정석 숙제 없어요?
왜 사십칠 쪽까지만
구까지. 어, 정석 숙제 없어요.
사십팔이요?
사십삼부터 사십팔까지.
한 페이지 남았다.
네, 공부하면 돼.
한 장. 나, 나 오답 고치는 것도 앞쪽에 다 고쳐가지고.
끝, 끝, 끝.
야, 세연아, 이것 봐봐라. 아, 여기가 사십오 페이지. 오답 끝냈어.
어, 진짜 좋다.
끝.
자, 알피엠 앞에 틀린 거 좀 고쳐와요.
알피엠, 알피엠 한.
네, 가도 돼요?